예, 잠실의 삼십 평대 아파트, 오래된 아파트 리모델링입니다. 예, 천정에는 석고가 아닌 밤라이트라 작업하기가 좀 사납고요. 이쪽에 벽면은 예, 오래된 합판이 물 먹고 있어 가지고 이렇게 퍼티를 잡아놔도 물이 배어나옵니다. 이 위에 다시 한번 다른 작업으로 물이 배어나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재차 다시 한번 작업할 예정입니다. 예, 천정에도 부직포를 칠 것이고요. 벽면은 마찬가지로 예, 텍스 작업할 예정입니다. 예, 이쪽 안방에도 예, 오래된 아파트라 안방이 좀 작아요. 예, 마찬가지로 이쪽 벽면에도 예, 물이 많이 배어나오죠. 노란 물이 예, 보이시나요? 예, 일단 퍼티를 잡아놓고 이 위에 다시 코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야 물이 안 배어나오겠죠. 예, 아주 오래된 아파트라 작업하기가 힘듭니다. 이쪽 창문 틀을 교체하면서 역시 핸들을 다 잡아놓은 상태고요. 예, 퍼티를 전체 다 입혔습니다. 예, 이런 아파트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예, 화장실도 새롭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예, 방 하나도 역시 다 뜯어 제꼈습니다. 다 뜯어 제끼고 이쪽 코너도 코너 비트 돼가지고 아주 각을 잡아서 도배는 각이다, 도배는 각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코너마다 각을 잡고 그 위에 텍스를 칠 예정입니다. 여기도 창문 틀을 갈아서 교체해서 지금 퍼티를 다 잡아놓은 상태고요. 여기도 역시 코너 비트를 대어서 깔끔하게 도배는 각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예, 천정도 퍼티 잡고 벽도 퍼티 잡고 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할 예정입니다. 예, 거실도 마찬가지로 이쪽 코너 기둥은, 코너는 각이 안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코너 비트를 새로 지지하면서 이 위에 텍스를 칠 예정입니다. 예, 등박스는 예전에 있던 것을 그대로 사용하고요. 예, 아주 오래된 아파트라 작업하기가 좀 힘들죠. 네, 싱크대도 새로 교체할 예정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이쪽은 아주 핸들을 새로 다시 벽면을 새로 잡았습니다. 너무 힘들어 가지고요. 예. 이렇게 천정하고 벽하고 전부 텍스를 쳐서 쳐놓고 정배 작업할 예정입니다. 예. 음, 벽도 그렇고 천정도 그렇고 전체 다 텍스 작업을 해놨습니다. 예, 방 전체를 이렇게 텍스 작업을 해놨습니다. 천정하고 벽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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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안 나오네요. 음. 자, 여기는 코너 비트 된 자리. 음.